나는 콩이 되고 싶다. 콩은 푹 삶아야 하고 치대고 또 치대고 발로 꼭꼭 밟아 본래 형상조차 사라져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콩. 나는 완전 숙성된 콩이고 싶다. 나는 아직 딱딱한 콩이다. 사랑받는 세포는 암도 안 걸린다. 암도 안 걸린다. 자꾸 나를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예, 우리 오늘 아침에 보낸 문자로 하루 이 시간 시작을 해봤습니다. 역경을 이겨낸 사람들에게 훈장이 달려. 무슨 훈장? 경력이라는 훈장을 다른 거야. 아셨죠? 네. 예, 아주 자꾸 이거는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되네 이거 또 되네 이거 해야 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예, 우리 뇌에 그 몇십 년에 나는 바보 천치 아는 것도 없어, 가진 것도 없어, 배운 것도 없어, 다 이러고 살아왔어요. 그게 얼마나 우리 뇌를 망가뜨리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바꾸는 거예요. 네. 예, 그 전에 삼성그룹의 회장이 그랬잖아. 예, 그게 아주 이슈된 그 화두가 됐던 게 있어. 예. 모든 거 바꿔 바꿔 다 바꿔. 바꿔 바꿔 다 바꿔. 시작. 바꿔 바꿔 다 바꿔. 근데 하나만 바꾸지 말래. 뭘까? 마누라는 바꾸지 말래. <laughs> 예, 마누라는 바꾸지 말라 그랬어. 그래서 바꿔 바꿔 다 바꿔. 여러분들 그동안에 내가 길들여졌던 어떤 습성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해오던 습관을 이제 거꾸로 하면은 여러분 뇌가 엄청 활성화되는 거예요. 거꾸로. 아셨죠? 네. 그래서 뭐 하라 그랬어요? 칫솔질도? 예, 오른손으로만 했다면 왼손을 사용해라. 또 밥 먹는 것도 젓가락, 숟가락 오른쪽으로만 했다면 이제 왼쪽으로 해봐라. 그래서 양손을 한번 써보세요. 특히 젓가락질을 왼손으로 한 번씩 해보는 거. 그게 우리 뇌 운동에 아주 최고라고 나옵니다. 자! 와, 숨 쉬고. 아이고, 아유, 그냥 고시 패스한 여자다 그러니까 그냥 힘이 더 생기네. 맞는 말이잖아, 그치? 우리는 맞는 말만 해. 예, 이제 고시 패스한 남자다 하고 세 분의 웃음소리 좀 들어볼게요. 예, 세 분, 예, 시작!
나는 고시 패스한 남자다.
한 번 더!
와, 아, 역시 남자는 남자다. 예. 아니라 이 삼박자가 맞아야 돼요. 예, 뭐예요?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요게 삼박자가 맞는 학습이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신체적은 뭐예요? 우리 운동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웃음 운동하죠? 네. 예, 그 웃음 운동이 돼요, 안 돼요? 돼요. 예, 여러분들 적당하게 여러분에게 맞는 운동이 바로 웃음 운동이고요. 그다음에 정신적, 우리 말 그대로 공부는 망치다. 망치가 뇌를 건드리나요? 학습이 내 뇌를 건드리고 두드려 주나요? 네. 이런 학습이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역경을 이겨낸 뭐라고요? 경력자다. 따라하세요. 나는 역경을 이겨낸 경력자다. 시작.
역경을 이겨낸 경력자다.
예. 책을 쓰니 전문가가 되더라. 그렇지. 여러분 전문가가 되는 거야. 아니 내가 살아온 이야기를 나밖에 몰라. 딴 사람이 써줄 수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 이제 책 쓸 거니까 미리 뭐부터 하냐? 책 제목부터 정해. <laughs> 내가 책을 쓴다면 제목을 뭘로 정할 건가? 아셨죠? 네. 예, 그 책 제목이 여러분들 간판이야. 아까 보여줬잖아. 이거. 이 책 제목들을 제목부터 정해 놓으세요. 네. 상상을 안 하는데 지금 여러분은 한 분 한 분은요 책 다 12권짜리예요. 대단한 위대한 작품이 나와요. 예, 다 12권씩. 그래서 우리가 12권씩 써가지고 책 장사 할까? <laughs> 이런 상상을 하는 거예요. 희망의 날개를 펴고요. 예, 지금 뭐 가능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지금 내가 이런 이야기 하면서 기뻐요, 안 기뻐요? 이런 걸 만드는 거예요. 이 상상을 펼치는 거예요. 예, 이럴 때 우리 뇌가 아주 즐거워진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오늘의 학습 마지막 마무리 정리는 여러분 역경을 경력으로 우대받은 나. 예. 그리고 나는 고시 패스한 여자다. 이 말 막 써야 돼요. 예. 그래서 그거를 누가 가르쳐줬냐 그러면 그 가르쳐준 사람을 보러 가자 그래. 그래가지고 7기로 입학시켜. <laughs> 7기로. 그래서 7기 9월 1일부터 시작돼요. 그게 아, 예, 그래서 고시패스란 뭐라 그랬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낸 사람.
이겨내신 분들. 이 말이 여기 계신 분들에게 딱 맞죠?
네.
어쩜 이렇게 딱 맞는 말만 해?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그래요. 이 두 가지, 예, 역경을 이겨낸 여러분들은 충분한 경력을 우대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시고요. 또 고시패스, 예, 고난과 시련을 잘 이겨내셨기 때문에 지금 100세 시대에 우리 이런 놀이 문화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진짜 자꾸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예, 우리가 여기서 강사를 양성을 트레이닝 과정하면 하거든요. 근데 강사 양성에 들어온 사람들이 나이들이 다 많으니까 강사 양성하는 거 밖에서 써주질 않아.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쓰면 돼.
여기서 쓰면 돼.
여기서. 그리고 여러분들 부분 부분 여러분들을 이제 필요로 할 거예요. 이제 제가 이걸 조직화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에게 맞는 강사들이 한 서너 명씩 붙을 거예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또, 예, 지도도 해드리고요. 예, 자꾸 물어봐야 돼요. 그렇죠? 네. 여러분 물어봐야 돼. 그래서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 권 책 읽는 것보다
여러 권 책 읽는 보다 여러 번 읽어라.
여러 번 읽어라. 그 책을 여러 권 읽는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한 권이라도 여러 번 읽으니까 머릿속에 뭐예요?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게 머리가 좋아서 그런 건 아니에요. 아, 나는 왜 그냥 책만 들여다보면 하나도 머릿속에 안 들어가냐. 그래 물어보니까 한 번 봤대. <laughs> 한 번 보니까 그렇지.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세요. 거기서 여러분께 나옵니다.